문이 닫힙니다.
대전과학기술대학교 스크린골프 연습장 탐방 왔습니다. 여기는 브이알 실습실입니다. 골프 연습 타석은 열 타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일반 퍼팅 연습장이고요. 평지 연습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스크린 골프 시뮬레이터. 여기서 녹색 에이밍을 치, 보고 치면 연두색으로 해서 저쪽 홀컵으로 들어갈 수 있다라고 표시를 해주는 겁니다. 여기가 가장 높은 곳이죠. 이쪽이요. 가장 높은 곳을 지나서 이쪽 홀컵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전체 골프 연습 타석이고요. 현재 프로젝터는 전체 꺼져 있습니다. 어, 프로젝터를 켜려면 교수님한테 말씀을 드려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스크린 골프 연습장입니다. 여기는 제가 프로젝터를 켜봤습니다. 보시면
일 번 플레이어님 퍼팅하실 차례입니다.
보면 테디벨리를 지금 치고 있습니다.
일 번 플레이어 티샷 하십시오.
어, good shot. 지금 보시면 이제 벙커와 러프의 경계가 정확하고 실제 필드처럼 표현이 돼 있죠. 방금 탁 튀어나온 건 티입니다. 티. Good shot.
이 번 플레이어님 샷하실 차례입니다.
어우.
일 번 플레이어님 샷하실 차례입니다.
붙이자. 네. 그린에서 라이를 타고 흘렀죠.
샷하실 차례입니다.
어, 라이가 엄청 어렵습니다. 세다, 세다.